자, 얘 정사각형 나왔다, 얘들아. 자, 정사각형 나왔고, 또 뭐야? 폴딩, 접는 문제죠. 5, 3, 4. 다 표현되어 있습니다. 천천히 해보자. 일단 접었다는 문제 나오면 뭐다? 접기 전과 접은 후가 합동이라는 거에 꼭 명심을 해야 될 거야, 친구들. 이해했습니까? 자, 얘가 5면 얘도 얼마 되겠습니까? 5가 될 거야. 이해 갔죠? 자, 그리고 봅시다. 지금 한 변이 얼마입니까? 지금 정사각형인데 AB랑 BC랑 그리고 CD랑 그 다음에 DA가 전부 얼마? 8이 나와야 되겠죠? 눈 있으면 보이지? 5하고 3 다 하니까. 그러면 지금 봐봐. 얘가 8이잖아. 근데 얘를 접으면 맞지? 얘가 AD가 G에서 여기까지 길이 되겠지. 그럼 얘가 또 얼마 된다? 8이 될 거야. 이해 갔습니까? 또 알 수 있는 거 있습니까? 얘도 알겠지. 얘가 4잖아. 이 전체 길이가 얼마야? 8이잖아. 그럼 얘가 얼마 됩니까? 4가 되겠네? 또 알 수 있는 거 있습니까? 더 이상 없지. 근데 8은 약간 애매한 포지션에 얘는 지우자, 지금. 얘는 지워버리고, 지금 이 상황에서 또 뭘 할 거냐면, 각 포메이션. 얘가 직각이죠. 얘는 배제시켜. 신경 쓰지 마. 얘 동그라미, 얘 X를 하자. 얘 직각이잖아. 그러면 지금 얘가 180도인데 맞지? 90도 먹었으면 이 두 개가 190도 돼야 되잖아. 얘가 X면 지금 이 삼각형에서 우리가 동그라미 더하기 X가 90도란 걸 안단 말이야. 얘가 X니까 얘는 뭐 동그라미 되겠지. 근데 얘가 90도면 나머지 90도 되니까 얘가 X. 아, 참 쉽다, 맞지? 결국에 얘와 얘가 뭐라는 걸? 닮음이라는 걸 우리가 땡겨버렸단 말이야. 지우자. 자, 이제 삼각형에 집중해서 빨리 답을 내버리자. 자, 얘와 얘가 뭐다? 닮음인 상황이라는 거야. 지금 구하라는 게 뭡니까? HG야. HG면 얘죠. 끝난 것 같은데? 왠지 볼까? 자, 얘가 동그라미, 얘가 X, 얘가 동그라미, 얘가 X죠. 자, 1번, 2번으로 해서 하자. 요쪽에 정보 2개, 요쪽에 정보 3개 있으니까 적은 쪽에서 많은 쪽으로 해보자. 자, 1번, 2번의 닮음비. 자, 4로 먼저 땡길게. 4대. 4가 뭐냐면 동그라미 직각이야. 그럼 요쪽에서 동그라미 직각이 3이죠. 아, 4대 3이거든, 닮음비가. 자, 다시 1번에서 4 빼면 x 남았지. x 대. x 대 대응변이 뭐냐면 x가 이 삼각형의 빗변이야. 그럼 이 삼각형의 빗변이 5잖아. 5이다. 그럼 3x는 4, 5, 20이다. 자, therefore x는 뭐 나옵니까? 3분의 20. 재밌죠? 쉽죠? 4번. 얘가 답이.